자, 짠.
<gasps> 뭐야? <gasps> 깜짝이야. <gasps> 오이?
아, 이게 여기 이게 있단 말이네. 이래 하지.
네, 그렇게 해가지고 딱 세로로.
아이고, 이것도 좀 걸린다. 맞지?
네.
여섯 개 다 잡고 하나 딱 씌우라더라고.
네.
우와.
씌우가 딱 씌우가 우리 고노.
그거 아닌 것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?
그렇지, 그렇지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아, 이거 아, 이래 했네. 이래 했는데 크기가 안 맞아. <laughs> 크기가 안 맞아.
다른 크기네.
어디 끈이 어디 있던데? 여기 있네. 자, 중앙을 잡고 모아주세요. 양쪽 끝도 모아주세요. 자, 모았죠? 그다음에 이제 요걸 갖다가 딱 잡고 딱 들어주세요. 딱 들었죠? 근데 이게 너무 크다, 이거는.
<laughs> 접는 거 맞습니까?
<laughs>
텐트랑 싸우는 거 같은데요.
이거 작은 거는 이래가지고 이래 맞나 하던데, 이렇게
응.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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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맞네. 오, 맞다. 아빠 그거다. 오, 이거 2인 1조 하면은 더 쉽겠다.
오,
이렇게 이렇게
오, 맞네.
오.
오, 박수.
말아가지고 그 다음에 고무가 끈이 어디 있어?
맞네, 맞네. 끈을 찾아야 돼. 끈 어디 있어?
<laughs> 그냥 안에 같이 말려 들어간 것 같은데요.
끈을 찾아야 됩니다. 끈을 찾아야 돼요. 끈을.
너무 쉽게 말하는데?
근데 이거 끈이 없잖아. 이렇게 하면은 이 텐트는 안 되는 겁니다. 다시 피겠다.
너무 커. 어떡해.
끈이 어디 있어? 자, 아, 요쪽에 끈이 있네.
엄마 안 나왔어.
요쪽에 끈이 있으면은 끈을 보고 딱 씁니다.
끈을.
끈을 보고 딱 써가지고, 자, 위에 부분을 접어주고,
나 모기 물렸나?
아이고, 아이고, 진짜. 끈 쪽을 딱 봐도 딱 놓습니다. 끈 쪽을 놓고, 이쪽을 눌러.
오, 오, 오,
눌러, 눌러. 눌렀으면은 이쪽을 안쪽으로, 이쪽으로 바깥쪽으로
오, 오, 뭔가 약간, 오, 잘 됐네.
잡아요. 딱 잡아였어. 딱 잡아였으면 다음 끈이 앞에 딱 보여. 그럼 얼른 끈을 잡고 요렇게 해가지고 펴지기 전에 끈을 싹 요렇게 싹 요렇게 감싸줘. 그러고 나서 요걸 정리를 싹 해가 딱 정리를 싹 하면은 완성. 이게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야. 요렇게 해서 자태를
오, 잘했는데.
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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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잠그면은 완성!
우와!